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 대표입니다. 최근 40대 및 50대 중장년의 일자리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뜨거운데요. 2024년도에는 노인복지 관련 대표적인 일자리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전담사회복지사와 생활지원사 일자리가 대폭 늘어날 것이라는 보건복지부 발표가 나왔습니다. 보도자료 내용 자체는 짧지만 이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나름 중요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며칠 전 보건복지부 보도자료 보시죠. 거동 불편 노인 1월부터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20시간 이상으로 확대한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하면 일상생활을 완전히 스스로 영위하기 어려운 취약 노인에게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돌봄을 지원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만 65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분들이 주로 해당이 되는데요. 장기요양보험이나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 등과 기본적으로 중복수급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사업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를 받는 대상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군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중점 돌봄군이라 해서 신체적인 기능 제한으로 일상생활 지원의 필요도가 높은 대상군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일반 돌봄군이라 해서 스스로 어느 정도까지는 일상생활이 가능하지만 사회적인 관계 단절이나 약간의 일상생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말합니다. 오늘 보도된 내용은 거동이 불편한 중점 돌봄군 약 6만 명이 4시간 이상 서비스를 더 받을 수 있도록 확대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노인들의 서비스 시간이 늘어나면서 함께 늘어나게 되는 것은 바로 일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일자리인 생활지원사와 이들을 관리하는 전담사회복지사의 일자리가 무려 2,400여 명이나 증원이 될 것이라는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일상생활 지원이 필요한 어르신에 대해 기존 월평균 16시간 제공되던 돌봄 서비스가 월 20시간 이상으로 확대된다. 더 정확하게는 아래 보면 중점 돌봄군 서비스 제공 시간을 확대 시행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좀 더 읽어보면 중점 돌봄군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이용자 현재 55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신체 제약으로 거동이 불편해서 일상생활 지원 필요가 큰 어르신들로 약 6만 명이 해당된다. 이들에게 월 평균 16시간 제공하던 돌봄 서비스를 1월부터 20시간 이상으로 늘려 개인별 건강 상태와 서비스 욕구에 따라 안전지원, 가사지원, 외출 동행 등 필요한 서비스를 확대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중점 돌봄군의 경우는 신체적 문제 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에 월 16시간 이상 40시간 미만으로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정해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 중점 돌봄군의 직접 서비스 기준인 16시간 이상을 20시간 이상으로 늘린다는 것이 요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중년 구직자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인 것이 바로 다음 내용인데요. 이를 위해 서비스 제공 인력인 전담사회복지사와 생활지원사도 기존 3만 6천여 명에서 2,400여 명 증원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보도자료 내용은 짧지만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생활지원사로 채용에 합격되는 것이 아주 어려워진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인데요. 생활지원사는 매년 11월에서 12월 사이에 1년 계약직으로 채용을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그래서 생활지원사를 생각하신다면 11월 초부터 채용기관의 공고를 계속 살피셔야 하는데요. 새롭게 채용되고자 하는 분들이 애를 먹는 이유가 바로 이 기존의 1년 계약으로 근무하신 분들이 대부분 재계약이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 기관 입장에서 경력자를 뽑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생활지원사 경쟁률이 심해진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지원하는 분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제가 생활지원사 관련 영상을 제법 많이 올려드렸죠. 바로 전 영상도 앞으로 생활지원사로 채용에 합격하려면 생활지원사 자격증이 비록 민간 자격증이지만 앞으로는 이 민간 자격증도 취득해 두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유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요양보호사 및 자차 활용 등이 가능한 분들이 너무 많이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민간 자격이지만 생활지원사 자격증도 있는 것이 앞으로 도움이 될 것이라는 개인적 의견을 드렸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 의견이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인데요. 물론 여기서 사회복지사나 간호사 및 간호조무사 등의 자격 혹은 면허가 있는 분들은 처음부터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분명 생활지원사 채용에 있어서 이런 자격이나 면허는 우대 조건이 확실합니다. 하지만 대학 졸업장과 국가고시 합격이 필요한 간호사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사회복지사나 간호조무사 등도 최소 1년 반에서 2년 정도 시간을 들여야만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이기 때문에 이런 자격이 본래부터 없는 분들께는 생활지원사 취업을 위해서 이런 자격을 준비해서 취득하세요 라고 말하기에는 취득하기가 쉽지 않기도 하고, 사회복지사나 간호조무사 자격증이 있다면 굳이 생활지원사가 아니라 사회복지사나 간호조무사로 취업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자격증을 생활지원사를 위해서 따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보편적인 자격증으로 대부분 요양보호사를 가지고 생활지원사에 지원을 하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아무런 자격증 없이 생활지원사로 채용될 수 있다는 말은 옛말이 되어버린 것이 현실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전담사회복지사 및 생활지원사를 2,400여 명이나 증원한다는 소식은 참 반가운 소식일 수밖에 없는 거죠. 기존의 경력직을 빼고 이번에 뽑는 인력은 대부분이 신규 인력끼리 경쟁하는 구도가 되니까 말이죠. 한번 해볼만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보도 자료를 보면 올해 1월부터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이 내용을 작년에는 몰랐고요. 이번 보도 자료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그래서 실제로 워크넷 등을 확인해 보니까 예전 같으면 12월 말이면 대부분의 모집이 끝이 났었는데 올해는 1월까지 모집을 하고 있는 곳도 많이 보이고 1월에 추가적으로 모집을 시작한 곳들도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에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내용이 변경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생활지원사 모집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생활지원사를 관리하는 직종인 전담사회복지사 일자리도 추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진 분들은 이번 기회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활지원사 구인 공고는 워크넷을 통하시거나 더 확실하게 세부적인 공고를 찾으시려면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 내에서 생활지원사를 관리하는 기관명을 찾으셔서 그 기관의 홈페이지를 일일이 들어가 보셔야 합니다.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시겠으면 상단에 구인공고 찾는 방법을 안내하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생활지원사 채용 조건 중에는 요양보호사 우대 및 자차 업무 활용뿐 아니라 간단한 PC 활용 및 문서 작업 능력을 보는 곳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1월 중순까지는 계속 구인 공고가 올라올 것 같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올해 막차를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